아, 여러분 오늘 어떤 의상이 제일 좋았어요? 세 개 중에?
다 좋았어요.
지금 의상이요? 지금, 지금 의상이 제일 좋다 손? 어, 엄청 많은데? <laughs> 어, 파키님 주문하신 분으로서 어떤 게 제일 좋으셨나요? 일, 이, 삼 번 중에.
깔아놓고 고르라고 하면은 골라왔잖아요.
<laughs> 그 정도로 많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어, 그러면은 혹시 이 의상 그렇게 좋으시면은 원하시는 곡 한 번 더 앵콜 할까요? 오늘, 오늘 했던 곡 중에 어떤, 어떤 거 보고 싶으세요? 준비해온 노래가 이제 유에스비 그거밖에 없어서. 네?
메모리즈.
어, 어떤 거요?
메모리즈.
Memories? Memories? 다 동의하시나요? 어, Memories 한 번 더 할까요?
네.
노래 있어요?
일부 일부 마지막 곡 아니었나?
네, 맞아요. 일부, 일부, 일부.
일부 마지막 곡.
일 부 마지막 곡이다.
제가 진짜 지금 땀이 뻘뻘 나는데 여러분을 위해서 이제 오늘 너무 저 음향 사고 때문에 delay 됐으니까 제가 희생을 대표로 해서 <laughs> 제 대표로 희생해서 앵콜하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박수 주세요. 오늘 보미쇼 코스프레 특집 어떻게 즐거우셨나요?
네.
어, 저희 다음 주 토요일에 이제 보미쇼 야외 특집을 해요. 다들 혹시 알고 계세요? <laughs> 토요일에 어디였죠? 어린이 대공원인가? 네, 어린이 대공원에서 한 시부터 야외 특집으로 어, 약간 서머 페스티벌 느낌으로 이제 시원한 의상을 입고 올 테니까 다들 <laughs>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와주실 거죠? 어, 대답이 시원치 않아요. <laughs> 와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집 조심히 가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
그리고 이번 주.